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우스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커세어 하푼 RGB 게이밍 마우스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 제품을 산 데에는 어, 엄청난 <laughs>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커세어에서 이벤트를 했어요. 이백 개 한정 수량으로 어, 이백 개 중에 열 명한테 어, 이 마우스를 사면은 커세어 스트라이프 청축 키보드를 어, 준다고 해서 그냥 어차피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니까 한번 사보자 해서 샀는데, 네, 역시 키보드 안 왔습니다. 가격은 약 사만 원대인데 지금 삼만 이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잔말 말고 한번 뜯어보죠. 자, 이렇게 뜯어주시면은 안에 마우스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이드 있고, 이게 아마 간략한 소개? 뭐 이거 두 개, 설명서 같은 게 두 개 있고, 뭐 이상한 종이 쪼가리 하나가 있고요. 여기 마우스가 있는데, 마우스는 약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꺼내면은 커세어 마우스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일단 크기는 제 손바닥보다 작아요. 지금 커세어 엠 육십오 화이트 제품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은 좀 작네요, 마우스가. 네, 크기는 그렇게 네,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게는 진짜 가벼워요, 마우스가. 보시면은 이게 엠 육십오인데 좀 무게감이 있어요. 추 때문에. 얘는 진짜 가볍네요. 그냥 플라스틱 느낌이에요, 완전히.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지금 연결을 했는데 네, 빨간 빛이 들어오네요. 이렇게 디피아이마다 색깔이 바뀌어요. 이거를 아마 커세어 엔진 유틸리티에서 어, 조절이 가능할 거예요. 네, 그럼 지금까지 플맨이었고요. 어, 오늘은 커세어 마우스 한번 어, 개봉을 해보았는데, 어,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